자, 어제의 범죄를 용서하는 것은 내일의 범죄 용기를 주는 것이다. 동의하십니까?
까미가 한 얘기
네.
동의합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최순실의 국정농단의 주 무대였던 문화체육부, 농단의 핵심 주범들은 감옥에 가 있고, 그렇지만은 저는 여전히 조력자들은 활개치고 버젓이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2004년 정유라의 공주승마 의혹이 불거졌을 때 정유라 14년이요.
2014년? 예.
정유라가 아주 훌륭한 선수라는 반박 자료를 만든 문체부의 공무원은 이후에 초고속 승진을 하였고 지금 아주 버젓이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넓품 체조를 개발하는데 실무 책임자였던 그 담당자 아무런 징계받지 않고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물론 경중은 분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핵심 조력자들은 김종 차은택의 문화체육농단을 핵심적으로 도왔던 문체부 내부의 공무원들, 저는 엄벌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야지 공무원 사회가 다시는 이러한 불행한 일을 되풀이하지 않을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네. 동의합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저는 스포츠토토 운용사 K토토의 국정농단 세력의 그늘이 있다고 봅니다. K토토 고문이자 사실상 대표인 홍모라는 사람을 압니까?
잘 모릅니다.
이분은 최순실 측의 재산관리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런 분이 스포츠토토 운용자금 1조 원을 운용하는 실제 책임자 위치에 있다는 것이, 그리고 14년 스포츠토토 사업자가 선정할 때 이미 홍모 이분은 자기가 받을 거라는 이야기를 하고 다녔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의 스물스물 기운이 도는 최순실 일가 국정농단 세력의 실체를 장관이 밝혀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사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천경자의 미인도 사건도 저는 조심스럽지만 비슷한 맥락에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저 미인도가 위작입니까? 진품입니까?
뭐 검찰에서 이미 결정을 했습니다만 그 검찰 결정에 대해서 제가 뭐 어떤 입장을 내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저 예술품에 대한 진위를 분별하는 것이 그게 최선이었다고 보십니까?
그거는 뭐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프랑스 세계 최고의 감정팀이 저 예술품에 대해서 미인도에 대해서 위작이라고 판정 내렸습니까? 진품이라고 했습니까?
뭐 그거는 뭐 알고 있지만 여기서 뭐 답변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그 감정팀은 저 미인도가 진품일 가능성은 0.00002%라고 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천경자 화백의 손을 들어준 셈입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프랑스 감정팀의, 세계 최고 프랑스 감정팀의 의견을 묵살하고 진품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검찰은 서울중앙지검 검찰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수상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장관이 임명되시면 장관께서 이 논란에 대해서 적어도 천경자라는 대한민국 위대한 미술가의 양심을 믿는다면 그 미술가가 자기가 그린 미술이 미술 작품이 아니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장관 후보께서 장관 되시면 이 부분을 문체부가 국내의 전문 감정팀에게, 검찰에게 맡길 문제가 아니죠.
네.
특히 우병우 검찰이 이걸 감정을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진위 논란에 대한 객관적이고 공정한 좀 판단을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저는 장관 후보님께서 임명되고 나신 다음에 문화와 체육계의 이 적폐를 해소하기 위한 문화체육부 내에 적폐청산위원회를 신속히 설치를 해서 적폐 내용을, 적폐 인사를 조사하고 인적청산 대상을 정리하고 인적청산과 제도 개선을 하는 문체부 적폐청산위원회를 설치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블랙리스트 진상조사위원회도 지금 곧 구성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 문제 말씀하신 것까지를 포함해서 진상조사가 철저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리스트까지 포함해서요.